시편 138편 감사의 노래. 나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 온 마음으로. 신들 앞에서 나 주님을 찬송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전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참되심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주님의 모든 이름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위대하게 하셨거든요. 내가 부르짖은 날에 주님이 내게 대답하셨습니다. 내 속에 힘을 넣어주셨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릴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세상 모든 임금이 그들이 주님 입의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들이 노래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길들을 두고서. 여호와의 영광이 대단하니까요. 여호와는 높이 계시지만 낮은 사람을 보시고 건방진 사람을 멀리서도 아십니다. 내가 어려움 가운데로 걸어가도 주님이 나를 살려주십니다. 내 원수들이 분노하더라도 주님이 손을 내밀어 나를 구해주십니다. 오른손으로. 오 여호와여, 보복해 주십시오. 나를 위해서. 오 여호와여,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영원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만드신 것들을 버리지 마십시오.